혹시 보청기 알아보시다가 가격이 너무 천차만별이라 머리 아프셨던 적 있으시죠? 괜찮습니다. 오늘 이 복잡하기만 한 보청기 가격의 비밀 제가 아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. 맞아요. 어떤 건 백만 원인데 어떤 건 사백만 원이 훌쩍 넘어가고, 아니 이거 무조건 비싼 걸 사야 하나 싶어서 답답하셨을 거예요. 오늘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시면 그 차이를 정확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짚어볼 거예요. 가격의 진짜 비밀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하면 현명하게 비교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사실 가격보다 더 중요한 건 뭔지, 이 순서대로만 따라오시면 분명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, 가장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 흔한 오해부터 한번 바로잡고 시작해볼까요? 아마 많은 분들이 보청기 가격하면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보통 귀 속에 쏙 들어가는 작은 모양이 더 비쌀 거라고 생각하시거든요. 근데요, 그게 아니에요. 가격을 결정하는 진짜 이유는 바로 보청기 안에 숨어 있는 기술, 그러니까 성능의 차이 때문입니다. 모양은 사실 거의 상관이 없어요. 아니, 그럼